좋아 좋아 하나님께 기도해. 아멘 기도해. 좋아 좋아 온 맘 다해 기도해. 아멘 기도해. 주님 나라 위하여 서로 서로 위하여 아멘 아멘 기도해. 정말 정말 좋아요. 예! 좋아 좋아 하나님께 기도해. 아멘 기도해. 좋아 좋아 온 맘 다해 기도해. 아멘 기도해. 주님 나라 위하여 서로 서로 위하여 아멘 아멘 기도해. 정말 정말 좋아요. 예! 좋아 좋아 전능하신 하나님. 좋아 하나님. 좋아 좋아 거룩하신 하나님. 좋아 하나님. 오직 한 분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 정말 정말 좋아요. 정말 정말 좋아요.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퍼져가네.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그 이름 듣고 돌아오네. 예수님 기뻐 노래하시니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님 기뻐 주 주시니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예수 이름이 온 땅에 퍼져가네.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그 이름 듣고 돌아오네. 예수님 기뻐 노래하시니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님 기뻐 주 주시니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선포되네. 하나님의 나라 열방 중에 열방 중에 임하시네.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니 열방이 주께 돌아오네. 하나님 기뻐 주 주시니 열방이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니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니 열방이 주께 돌아오네. 하나님 기뻐 주 주시니 열방이 주께 열방이 주께 돌아오네. 열방이 주께 마지막 열방이 주께 돌아옵니다. 열방이 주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벌써 예수님이, 예수님의 생일이 다가왔어요. 예수님의 생일은요, 삼 일 지나면 예수님 생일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 생일 선물 준비 잘하고 있죠? 생일 선물로 우리가 준비한 멋진 율동과 말씀 암송을 예수님께 보이면 엄청 기뻐하실 거예요. 이십오 일 생일날 발표할 것 오늘 예배 시간 끝나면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어, 오늘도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바른 자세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죄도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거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주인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 예배 시간에도 우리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는 귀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십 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칠 절.
네, 우리 친구들 오늘 들을 하나님 말씀 제목은 예수님을, 예수님의 탄생을 크게 기뻐해요 예요. 예수님의 탄생을 크게 기뻐해요. 다 같이 하나님 말씀 전도사님과 함께 큰 소리로 해보겠습니다. 전도사님 따라 읽어보세요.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누가복음 이 장 십 절. 아멘. 네, 잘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은 예수님이 오신 날을 미리 축하하는 말씀을 듣겠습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예수님 오신 것을 축하해요. 응애 응애, 아기가 이 땅에 태어나신 예수님을 누가 가장 먼저 만났을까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얼마나 기뻤을까요? 오늘은 그 기쁨의 장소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가볼 거예요. 모두 준비되었나요? 그럼 말씀 속으로 출발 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누구로 보이나요? 네, 저는 양떼를 돌보는 목자랍니다. 어머나, 벌써 캄캄한 밤이 되었네요. 이제 양들이 코 잘 시간이에요. 양들이 쿨쿨 잘 동안 저는 뭘 하냐고요? 늑대나 무서운 짐승이 와서 양들을 잡아가지 않도록 밤새 지켜야 해요. 같이 도와줄 친구 있나요?
오, 저기 한 명 있군요. 좋아요, 좋아. 그럼 쉿, 무서운 늑대가 오는지 안 오는지 같이 지켜볼까요? 갑자기 마주쳤어. 무슨 일이지? 어이구, 무서워. 무서워하지 마세요. 저는 기쁜 소식을 가지고 왔답니다. 다윗의 동네에 여러분을 구해주기 위해 태어나셨어요. 구주가 태어나셨어요. 얼른 가서 아기 예수님을 보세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와, 우리를 구원해 주실 구세주가 태어났다고? 얼른 다윗의 동네로 가서 봐야겠어. 친구들도 같이 가볼래요? 와, 천사가, 천사의 얘기, 이야기가 맞아요. 정말 마구간에 아기가 태어났네. 친구들, 저 아기가 누구라고요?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구세주라고 했죠. 아기 예수님을 만나다니 꿈만 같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구세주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친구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아기로 태어나셨어요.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오신 소식만큼 기쁜 소식이 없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나요? 아멘이죠. 이 기쁜 소식을 전해들은 또 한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누굴까요? 이 사람은요, 바로 시몬 할아버지예요. 시몬은요, 항상 예루살렘 성전에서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구약의 메시지가 오길 기대하고 소망하던 사람이었어요. 어느 날 시몬은요, 이 사람 시몬은요, 내가 구세주 예수님을 보기 전까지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리고 성전에 들어갔을 때 누구를 만났을까요? 맞아요. 성전에 들어갔을 때요, 예배를 드리러 온 요셉과 마리아, 아기 예수님을 만났어요. 시몬은 감격하며 아기 예수님을 안았어요. 와, 하나님을 만나니, 하나님 구세주를 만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시몬은 약속하신 구세주를 만난 것이 정말 기뻤어요. 그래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며 찬송했어요. 우리 친구들, 아기로 오신 예수님을 만난 목자와 시몬 이야기를 잘 들었지요? 우리 친구들이 만약 눈앞에, 눈앞에서 아기 예수님을 본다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와, 전도사님은요, 생각만 해도 정말 놀랍고 기쁠 것 같아요. 하나님의 아들, 아, 예수님이 아기로 오셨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소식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사람의 몸으로 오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우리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의 탄생을 그 다른 무엇보다도 가장 기뻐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구원의 소식을 전하는 천사들이 기쁘게 찬양하며 찬양한 것처럼요. 또 시몬이 찬송한 것처럼 하나님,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 찬양을 부르는 성탄절이 되기를 바래요. 어, 큰 소리로 우리 친구들 따라해 볼까요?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그러면요, 성탄절의 주인공은 누구예요? 맞아요. 예수님이에요. 산타 할아버지가 주인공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 아기로 오신 예수님이 주인공이에요. 옆에 있는 친구에게도 알려주세요. 아빠에게도 알려주세요. 예수님이 성탄절의 주인공이에요 하고 알려주시는 친구들도 모를 거예요. 예수님이 성탄절의 주인공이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오심을 기뻐하며 찬양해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하고 우리 친구들, 와, 예수님이 오셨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기쁜 소식을 전해준 천사들처럼 많은 사람에게 예수님을 알려줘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알려주는 친구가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에게 가장 기쁜 소식은요, 바로 예수님이 오신 소식이에요. 그 소식을 전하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자, 우리가 가장 기뻐해야 할 소식은요, 예수님이 태어나신 거예요. 자, 큰 소리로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의 탄생을 크게 기뻐해요. 네, 그럼 우리 친구들요, 예배를 위해서 예배 너무너무 잘 들었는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위해 아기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을 가장 기뻐하며 감격하게 하시고 다른 사람들에게 놀라운 이 소식을 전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예배 너무너무 잘 드렸고요. 이제 삼 일 뒤에 예수님 이십오 일 날은요, 예수님 생일날, 진짜 생일날요. 그날 우리가 예수님께 드릴 멋진 선물 율동과 말씀 암송을 우리가 발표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요, 음, 다음 이십오 일 주일은요, 어른들과 같이 예배드리고, 어, 주일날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송 모두 마치고요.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칠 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칠 절.